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성은아, 야, 점심시간 끝날 때쯤인데도 사람들이 계속 있던데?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네, 줄을 서는 맛집이어가지고 리뷰에 사장님 예뻐요 쓰시는 분들께 서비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통 맛있어요를 달아주시는 분에게 서비스를. <laughs> 와, 이 동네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1층인데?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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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봉혜자. 아, 여기네. 2시쯤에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빠꾸 당했어요. 촬영을 할 지금 상황이 아니래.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성은아, 야, 야, 아이고 사장님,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유 대표님, 야, 아니 아까 왔다가 사람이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점심시간 끝날 때쯤인데도 사람들이 계속 있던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네, 계속 들어오고. 우리가 거의 점심때 줄을 서는 맛집이어가지고.
대단하다. 멋있다 갑자기.
요새 근데 사실 되게 요새 경기가 어렵고 힘들어가지고 작년에 비해서는 매출이 조금 떨어져도 그래도 이제 워낙 잘 기반을 탄탄히 잡아놔가지고 잘 버티고 있죠.
그러니까. 음, 음, 음. 아니 너 그 전에도 원래 다른 것도 식당 하지 않았었어?
예전에 이제 남동생이랑 장어 했었지.
장어인가? 아, 내가 못 갔어 그때.
아, 참 웬만한 분 다 왔었는데.
그래, 간다가. 아니 그때 한창 내가 육아하느라고 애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못 갔지.
아, 애가 나왔구나. 아, 그랬구나.
음.
장어집도 되게 잘 됐었어요.
근데
트로트를 이제 시작한다고 내가 매진을 해야 되니까 이제 정리하고, 그래 정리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트로트를 막 열심히 하고 했던 거지.
어, 어, 어. 아, 정리하고 그럼.
근데 이제 딱 또 코로나 때 너무 <laughs> 쉬니까,
아, 그러고 나서 코로나가 터진 거야?
아, 코로나 때 너무 쉬니까 이게 또 이제 알잖아, 연예인 특유의 불안증.
어, 그럼, 그럼. 항상 불안하지.
야, 이거 매일, 그럼 불안하지. 그래서 안 되겠다 했는데 이제 좋은 기회에 이제 좋은 레시피가 있어가지고 다시 이제 조그만하게 차렸죠.
어, 어. 야, 그럼 이 레시피는 뭐 누가 이렇게 네가 알아본 거야? 아니면 누가 추천해 준 거야?
아신 분이 있었어요.
아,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아는 분이 이제 낙지를 워낙 유통이랑 이런 거 너무 잘하시고 레시피도 이제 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먹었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바로 제가 인수했죠.
어, 어.
여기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이제 제가 인수했죠.
아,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너가 이 가게를 인수한 거야? 오.
아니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이름이 왜 봉혜자야?
그것도 이제 그 오픈하시던 분이 <laughs> 봉혜자라고 지었어.
원래 이름이 봉혜자. 아, 진짜로?
혜자스럽다는 얘기를 많이 쓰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사람 이름처럼 그냥 지은 거예요. 너그럽게 베풀고 푸짐하게 드린다는 의미의 혜자씨.
음, 어.
예, 이제 그 중에 탑 봉우리인 거지.
다 봉우리.
그래서 그냥 봉혜자 이름처럼 딱 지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실존 인물이냐, 봉혜자가 무슨 뜻이냐, 누구냐, 나보고 봉혜자다 <laughs> 막 이렇게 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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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리고 니 그 SNS 같은 거 보면은 네가 주방일도 하더라고.
주방이 갑자기 어느 날 안 나왔어.
어, 주방장님이.
아침에 눈을 떴는데 방범이 안 울린 거야. 등골이에서 <laughs> 식은땀이 쫙 나.
어, 어, 무단으로 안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씻지도 않고 막 뛰어갔어.
어,
그날부터 주방에서 한 열흘을 일을 했어.
어, 어.
내가 주방장이 돼가지고 처음에는 막 웍잡대 막 바들바들 떨더니 나중에는 할만한데.
아니, 지금 보니까 근육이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아니 지금은 괜찮은데 한참 할 땐 여기 힘줄이 얼마나 섹시했는지 몰라.
야, 어, 오, 오, 야, 야, 웬만한 남자보다 지금 힘줄이 더 많이 나오네.
진짜 힘줄이 이렇게 힘줄이 막 골프 칠 때 비거리도 많이 나더라고.
어,
<laughs> 이거 하느라고 한 달에 한 번 나가는데 빵 저도 엄청 가는 거야. <laughs> 이거 오빠들 다 무슨 일이야?
야, 어.
그랬더니 뭐 그래서 그런가.
야, 일단 야, 오빠 배고프니까 야, 메뉴 좀 저거 좀 추천 좀 해줘봐.
시켜 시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귀하신 분 오면 가끔
어, 어. 아니, 아니, 그냥 어.
아니 공짜로 준다는 얘기가 아니고 <laughs> 이쁜 사장님이 해준다라는 컨셉이 있어요.
아, 그래, 나 오늘 팔아주러 온 거야. 어. 아, 오늘 그날이야?
<laughs> 예, 제가 볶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나 좀 달달 볶는 거는 어,
일단은 우리 집은 통낙지로 나오기 때문에 메인 낙지예요.
음, 어, 어, 어,
낙지가 메인이니까 낙지볶음을 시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낙지볶음이랑 뭐 이렇게 세트도 있네, 보니까.
들깨탕.
들깨탕.
네.
들깨탕 맛있겠다.
들깨탕 맛있죠? 세트로.
이건 수제비도 들어가 있어?
조랭이 떡이 들어가요.
아, 조랭이떡 맛있지. 눈사람 같이 생긴 거잖아. 어, 겨울.
맞아요, 맞아요. 애기가 있으니까 표현이 참.
어, <laughs> 눈사람 떡이랑.
<laughs> 예, 예.
그러면 요거? 요거.
2인, 아, 네. 그래서 맵기 조절이 가능해요. 더 맵게.
어, 너는 보통 어떤 맛이 좋아?
저는 그냥 딱 보통이 좋은 것 같아요.
보통 가자. 보통 맛으로 할게.
네. 어떻게 뭐 새우 부추전 이런 거 하나 드실래요?
어, 좋지.
갱상도 정구지 전.
전구지.
그런 스타일이에요.
부추, 부추.
네, 부추. 없죠.
전을 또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네.
부추전 추가.
네.
오케이. 오, 이렇게도 5만 원밖에 안 되네? 오.
저희가 여기가 또 직장인들 상대다 보니까 최대한 이제 점심값을 할 수 있는 <laughs> 정도만 하니까 이게 사실 낙지가 비싼 요리거든요.
오. 아, 비싸게 받으면 또. 그치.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야, 2인분에.
근데 예, 여기는 거의 이제 직장인들 분들이다 보니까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리죠.
아, 그러니까. 어, 괜찮다. 착하네. 주문하기.
혜자씨 스타일이죠.
그래서 혜자구나.
네네네.
봉혜자.
자, 낙지볶음.
오! 우와! 야, 불향이 지금 여기서 네가 이렇게 오는데 불향이, 야, 불 냄새가 나.
<laughs> 내 자체가 불이다. <laughs> 불냄새 나지?
불장난 그만하라고.
<laughs> 나 불장난 너무 많이 해서 잘 드시고 계세요.
야.
잠깐만.
오, 야.
이제 드셔보세요.
야, 진짜 먹음직스럽다. 들깨탕.
들깨탕.
이거 뭐야? 후추야, 들깨야?
<laughs> 이거는 흑임자입니다.
아, 흑임자. 아, 그렇지? <laughs> 이상하게 후추, 야, 후추를 그렇게 많이 넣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후추를 아니죠. 흑임자입니다. 흑임자. 자, 우리는 이렇게 통낙지가 들어갑니다.
와.
이렇게 불맛을 입힌
어우, 야, 야, 군침 돌아 죽겠다, 야. 야, 진짜 맛있겠다. 우와, 쫄면하고 비비는 거야?
이게 이 쫄면이 또 신의 한 수입니다.
야, 나 미치겠다. 지금 너무 급하다, 지금. 야.
나는 내가 왜 침 흘리는 거야?
<laughs> 너 밥 안 먹었니? 너 밥 안 먹었지?
<laughs> 아니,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됐는데 나도 맨날 먹어도 좋아하거든, 나도.
먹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으면서 하자. 같이 먹어.
자, 여기 쫄면, 일단 쫄면을 먼저 드셔보세요.
와, 야, 쫄면 먼저 먹을까?
쫄면, 쫄면, 쫄면.
아우, 잠깐만, 나, 야, 준비 좀 하자. 옷 좀, 옷 좀 벗고.
앞치마 하나 드릴까요?
아니, 아니야, 나 일부러 까만 옷 입고 왔어.
괜찮아요?
<laughs> 나 마음껏 흘리려고.
<laughs> 좋아, 좋아.
오늘 팍팍 먹게. 들어 올려서.
이거 잘라줄게요.
에이, 에이, 잘라.
<laughs> 아, 감동 파괴야? 뭐야?
에이, 호로록 호로록 면치기 해야지.
<laughs> 면치기 호로록 파괴야?
그럼.
튄다, 빨간 거라서. 알지? 불맛 장난 아니지?
와, 불향이 예술이네.
아유, 진짜.
그리고 나 이렇게 약간 살짝 자극적인 거 좋아하거든. 딱 들어오면서 딱 그 느낌이 딱 왔어.
그지? 눈이 번쩍 뜨이지? 약간.
와, 이거.
잘 먹네. 다이어트 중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나 이거 양념 대박인데?
양념 진짜 맛있지.
야, 뭐 넣은 거야, 양념?
그거는 며느리는 없지만 <laughs> 며느리도 몰라요.
아, 그치? 알려주면 안 되지.
네네. 그쵸, 그쵸.
야,
그리고 낙지 한번 요거 먹어봐.
야, 양념이 진짜 예술이다.
진짜 양념 예술이지.
오, 야.
나도 반해서 한 게 된 거니까. 또 양배추랑 같이 먹으면 또 아삭. 그리고 낙지가 되게 부드럽지.
야, 낙지 왜 이렇게 입에서 살살 녹아? 뭐야, 이거?
낙지가 좀, 이게 낙지가 우리가 큰 낙지를 쓰다 보니까 볶는 그런 게 있어. 아, 참.
아, 이것도 노하우구나.
그럼 이게 너무 많이 하면 질겨지거든.
아주, 그지, 그지.
이 타이밍이 중요하단 말이야.
아,
이게 웍에 이렇게 딱 타이밍이 중요하거든.
와, 아까 하는 거 잠깐 봤는데,
얼만큼 딱 볶고 딱 보고 끝났다. 이게 다 돼야 되는데 더 볶거나 이러면 질겨지거든.
야, 근데 진짜 내가 먹어본 낙지 중에 제일 부드러워.
불맛.
이거는 낙지가 좋아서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네가 어느 정도 이거를 하느냐.
당연하지. 좀 설명하자면 긴데 다 방법이 있다.
그지? 진짜 너 너무 멋있어 보인다 갑자기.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아니, 그러니까 거만해도 돼. 거만. 야, 너 잘한다.
맛있으니까 좀 거만해야 되지. 그지, 그지.
진짜로.
그럼, 그럼.
야, 이렇게 부드럽지 어떻게?
들깨탕도 이제 한 숟갈 떠봐봐. 아, 이것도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어서.
아, 뜨거.
아, 또, 아, 그렇지. 뜨거울 때 먹어야 돼.
와.
아, 좋지. 애기들도 좋고.
야, 잠깐만. 오.
애기들 여기다가 밥 말아주시더라고, 보니까.
야, 매운맛이 싹 사라졌는데 갑자기?
그치, 그치.
진짜로. 오, 살짝 이게 얼얼했거든요? 이거? 이거 살짝 매운맛이 있어서? 근데 이거 먹으니까 다 없어졌어. 순간적으로.
아, 맛있어?
와. 야, 이거 궁합이 예술이다.
버섯 들깨탕.
이거 두 개가, 이거는 진짜 어떤 부부도 이런 궁합은 못 들어간다, 진짜.
궁합이 진짜, 이거는 진짜 내가 생각해도 이건 궁합이.
와.
<laughs>
내가 느낄 수 있는 그 좋아하는 맛들을 지금 다 느끼고 있어.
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또 막걸리가 또 땡기긴 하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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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막걸리가
찍어서 살짝, 간장 살짝 찍어서 간이 살짝 돼 있으니까.
살짝 땡기는. 오케이.
응? 부추향이 요새 부추가 좀 비싸요.
이것도 왜 이렇게 부드러워, 부추가? 아니, 부추가 보통 질길 수도 있거든. 되게 연해. 부추가 연해. 내가 와서 special guest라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니지?
아니요, 우리 보통 다 이렇게.
이게 딱 이렇게 나오는 거지, 진짜로?
그렇죠. 응.
더 오버해서 주면 안 돼.
응, 저거 봐.
손님들이 난 왜 그렇게 안 해주냐 그러면.
그지, 그지. 저도 그건 알죠. 그래서 안 돼요.
부추향이
부추향이 진짜 많이 나지.
은은하니 너무 좋다.
요거는 네, 비벼 먹는데, 자,
이거 비벼 먹는 거야? 아, 진짜 맛있네.
이렇게 해갖고 냄새 장난 아니죠, 참기름?
아, 참기름. 오, 야, 진짜 진하다.
진짜 진한 참기름이에요.
야, 그냥 보기만 해도 진해, 색깔이.
네, 엄청 맛있어요.
걸쭉하네, 걸쭉해.
자, 김가루를
아, 김가루도 있어.
요거 콩나물도
어우, 야, 이게 정석이구나.
조금씩 살살살살살살.
보슬보슬보슬.
이거 한번 여기 먹어봐요. 킥이야.
야, 참기름 향 대박인데 이거?
와. 오. <laughs> 너무 맛있지? <laughs> 나 이 밥 비벼 먹는 게 진짜 맛있어.
아, 너 짜증나 너.
진짜 맛있지? 아, 뭐.
야, 집에서, 야, 우리 집 동네에다 이거 하나 차려.
<laughs>
맨날 먹게. 와, 진짜 맛있어. 와. 일단 이거 포장도 해줘 이따가.
조합이 진짜 좋지.
나 이거 집에 싸갈 거야.
포장을?
진짜로. 솔직히 이런 데 촬영 와서 조금 맛이 없잖아. 그럼 나는 말을 많이 안 해. <laughs> 말을 많이 안 해.
<laughs>
말을 잘, 나 거짓말 잘 못하는 성격이라 말수가 확 적어져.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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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럼 내가 바빠잖아.
<laughs> 이러고 마는데, 야, 진짜 맛있어.
나갈 때까지 그렇게 만족을 하고 나가는 게 얼마나 보람 있는 일인지 몰라. 또 의외로 봉혜자를 찾아주시는 우리 고객 여러분들 리뷰에 사장님 예뻐요 쓰시는 분들께 제가 서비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꼭 그거 보여주세요.
와.
사랑합니다.
보통 맛있어요를 달아주시는 분에게 서비스를.
<laughs>
<laughs> 야, 그러면은 너는 그러면은 계획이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어?
내가 이걸 처음에 시작할 때 너무 이제 장사가 잘 되고 이제 내가 이제 주방까지 칠 수 있게 되니까 약간 욕심이, 그래 이게 내가 뭐 연예인을, 특히 여자 연예인을 언제까지 해먹을 수 있을까?
어. 음. 어. 어. <laughs>
<laughs> 근데 아 불안불안하잖아. 그래서 아 내가 밀키트 개발하고 뭐 홈쇼핑도 하고 요식, 그렇지.
어. 그래. 셰프. 요식업 사업가. 요식 사업가.
아니 그리고 봐봐, 한 10년 후에는 팽현숙 선배님 같이 요리계 팽현숙 될 수도 있겠는데?
어. 어, 멋있다, 멋있다.
뭐 이런 생각도 해봤다.
어.
그래도 이제 아직까지는 내가 노래할 에너지가 있으니까 계속 꾸준하게 노래하면서 네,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어. 노래하면서.
네.
아무튼 너무 맛있다.
네네. 네.
잘 되길 바라고.
네네.
잘 될 거라고 믿어, 나는.
예, 예.
어.
이제 브레이크 타임 좀 지났으니까 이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아, 네네.
<laughs> 아니, 제가 이런 시간관념이 철저한 여자여가지고, 예, 우리 직원들도 쉬어야 되니까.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지금 몇 시, 10시, 3시 넘었나요? 아, 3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이라고요?
네네네, 괜찮습니다. 네네네.
예. 계산할게요.
네.
<clears throat> 포장 주셨는데 진짜로 포장 이거 하나만 해줘.
<laughs> 바로?
낙지볶음만.
낙지로 하나 해줘.
낙지로.